잖아. 거력이.
어, 구령님 나오셔서 오른쪽 가시면 되고, 오른쪽으로 그냥 직진 쭉 가시면 되고, 사 번 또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가셔서.
야, 땅콩이 잔다.
자요. 피곤하신가 본데?
야, 할배방.
일어났어, 일어났어.
아, 아 라면 깨 먹으려다가 그 스프 옷에 묻어가지고 털고 좀 왔다.
이쪽으로.
<laughs>
아니 이거 그 스- 스프 갑자기 팍 하고 터지더라고.
<laughs> 야, 스프가 터져?
스프가 터져요 요즘에?
뭐?
뭘 드시는 거야 도대체?
아, 삼양라면 갔거든요.
폭발물 드셔가지고.
삼양라면?
삼양라면.
내려갔어요.
나도 그거 먹었는데 방금.
엘베 하나 올려드렸음.
어디로 가야 돼? 다시 한 번만 핑 찍어줘. 여긴가?
엘베비에서는
탄삼이랑 구등바의 발전기 두, 두 개 붙었어요.
어, 엘베비랑 완전 그냥 반대거든요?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돼. 직진해도 되고 직...
문도야? 가고 싶은 대로 가 그냥?
예. 문도처럼 그냥 꼴리는 대로 가면 돼.
어 씨발.
야, 가드 있는데?
가드가 있네? 왜 있지?
나 안 봤어 가드.
어, 가드가 안 봤어.
그냥 나 그냥 지나치네.
죄송 먼저 죽여.
어, 미안해요.
저염은 부숴도 돼. 저염 부숴도 돼.
아 근데 이거 나중에 좀 크게 적응해가지고.
아니야.
아이, 저염 정도는 부숴도 돼. 괜찮아 괜찮아. 불사 핑 쪽이거든요? 불사 딱히 없고.
어, 네. 어, 한 명 봤다.
학살 있네. 이쪽에 많아.
한 명 더 있네?
여기 엄청 많아.
근데 안 봤어 쟤네.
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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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핑 쪽에 엄청 많아요.
아니, 과학, 아니 저 경비가.
아, 많아 보인다.
아, 아,
불사 있는데 근데? 불사
불사는 지금 땅콩이부터.
뒤를 봐야지, 뒤를.
응, 열려있다 열려있다 들어와. 땅 저건 열려 열려있어 들어와.
열려있어.
아니 왜 쪼가는
나 그냥 들어갈게요.
이거 내가 빡쳤으니까 열어줄게. 사고님 천천히 잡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잡고 있어.
하나 더 있지 않았어?
하나 더 있어. 나갔어요.
어, 나갔어?
땅콩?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사고님 하나 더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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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받았다 받았다. 나이스.
정전이 안 되거든 땅콩. 핑 쪽으로 와줄 수 있나?
아, 스트레스 받아. 잠깐만. 아,
구름 그냥 그냥
이거 엘베 누구 올라갔는데 엘베.
뒤에 구름 뒤에 엠티 그
어, 잠깐만.
어, 성공 성공 뭐야?
나, 나 성함 맞았는데 풀려요.
주변에 뭐 없는데?
없어?
엠티 엠티 하나 있었어.
하나 더 있네.
괜찮아. 땅콩 아 구름이 내가 있어.
맞아.
아까 엘베로 올라갔음 엘베.
올라갈까 우리?
지씨, 지씨 과학자, 지씨 과학자.
어, 여기 핑 쪽에 둘, 핑 쪽 둘.
과학자?
엘베피 둘.
지씨에 과학자 숨어있어. 저 보고.
걔네 후레쉬 없다. 후레쉬 없다.
지알이 없어요.
땅콩님 꺾어. <laughs> 어, 땅콩님. 정전한데, 정전한데.
아, 성공, 성공, 성공.
어, 사구님 벽.
어,
거기 벽이야, 사구님 벽이야.
가드 두 명 나 봤어.
봤어? 나이스.
최고님 티씨 좀 열어줘요.
티씨방?
나 에임이 심각하게 안 좋다.
그냥 airlock airlock 쭉 지나서 가면 티씨방이거든요.
나 티씨방에 있어?
네, 티씨방 아니요, 티씨방이 없어. 누가 열어달라. 하나 있...
여기 과학자 하나 있어. 뭔 소리야?
네? 하나 있어요?
네.
소리 들리는데?
잡았어요.
먼저 사무고 뛸게. 사무고 먼저 뛸게.
여기 여기. 쫓아갈게요. 엘베 엘베 B에서는 나오셔서 우회전하시고 사구방 지나가시면 되거든요.
아니 무슨
오케이, 엘베 B는
아, 아니, 카드 배파 네 번을 돌렸는데 어떻게 강화가 한 번도 안 되냐.
아, 저도 이제 올라갈게요.
진짜 더럽다.
네.
잠깐만, 나 피티만 한번 확인하고 갈게.
어?
게이트 B 안 열려.
사목에 뭐 있다. 사목에 사목에
아까 엘베 엘베 A 아까 애들 올라갔는데 많이 올라갔나 보다 거기에서.
치고 왔다 치고 왔다.
도와주고 있긴 한데.
땅콩이 달릴 수 있어?
이미 이미 달렸어.
정전이 안 된다. 문이 다 닫혀 있어.
걸어가. 왜 와?
아이고야.
왜 이러죠?
아, 씨.
정전이 불가능.
나도 일단
이거 삼십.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쪽에 있거든요. 근데
와, 친구님 너무 아저씨 같은데?
정전이 뭐? 이런 싸가.
근데 저거 좋은 말로 한 거긴 해. 나쁜 말로 하면 더 나쁘게 할 수도 있긴 했어.
그치.
폭포방 쪽에서
내 앞에 가드 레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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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랑 과학자. 아, 재수랑 가드 가드. 나 갈게.
내 엄마 어디야?
이러게 레건방이 어디?
어, 여기 고이형 고이형.
나 올라가도 되지 엘베 B로.
못 도와줘. 엘베 B 올라가도 돼요.
어디 갔어요 얘네?
안 털렸을 거야.
안 털렸어 얘.
안 되는데?
안 털렸어.
가드 있는데요 선생님?
가드가 있어요? 아유, 그건 몰랐는데요.
제발 날 도와줘.
왜 열렸냐 이건 또?
밥 줘요 아빠.
사부님 빨리.
어? 나, 나 엘비피 왔는데?
야, 저희 형에 더 있나 본데 아직? 저희 형 갑자기 지 스스로 체포가 열렸네?
아니 저위험이 아니라 삼공으로 와야 된다고.
야, 자, 아니 나, 나 저희 형에서 못 올라가. 가드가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
엘비피에 나 있어. 엘비피에 나 있어.
올라갈게 올라갈게.
닫아줄게 땅콩님.
죄수 여기 있다. 칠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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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구방 사구방.
하나 더 있나?
어딨어? 나머지 한 놈은 내가 찢어 죽일 거야.
그 하나 저희 형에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형에 스스로 체포 열렸어.
사구방.
사구방? 사구방.
칠구방 앞에 칠구방 앞에 정크 정크 탄삼 탄삼 탄삼.
따라해.
뭐야 저거?
애다 또 죽었어요.
예?
<laughs> 또 죽었어요.
이게 무슨 핵방 쪽으로
되게 미련 없이 떨어진다.
쪽으로 거야.
내가
아니 쟤 나한테 이미 세대 맞았어. 쟤 나한테 이미 세대 맞은 거였어.
아.
땅콩이 이쪽에서 네, 체포로 갔어.
나 뺄게요. 어.
아, 내가 전력이 없어서 많이 못 봐줬다 야.
얘네 레이 건 있...
없어요.
잡았다.
없어 없어 없어.
개꿀? 모기 잡았다. 오!
모기가 벌써 있어?
핀 쪽으로 다 와요.
모기 있는데?
아, 똥 깔아놨네.
어, 반대로 좀 간다. 반대로 간다. 반대쪽으로.
음, 한 명 봤어, 한 명.
아니, 반대쪽으로 네.
안 들어갈게. 그냥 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안 들어가도 돼.
그냥 풀까요 말로?
반대 체포로 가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풀어 바로. 풀게요 그냥.
어, 님 주변 다 있어. 님들 어디로 갈 거예요? 레곤방 지금 완전 반대 체포거든.
털렸음 레이건?
폭포방 쪽으로 가서 다리 건너신 다음에 가시면 돼. 다리 건너서 가시면 돼.
왜 앞에 많은데?
어, 다리 건너서 이쪽에 레일건방이거든.
그 폭포에 테슬라 붙어있는데 그,
구름이가-
탄삼이랑 테스트 발전기 붙어있어요.
사고님
그쪽에 좀 많은 땅꾼이.
가면?
땅콩님 빼빼빼빼. 그쪽에 좀 많아.
형님 가면 안돼 가면 안돼 가면 안돼. 지옥이야 여기.
고글 소리 들린다.
여기거든요. 일단 레일건방.
엘베이 좀 많이 내려가는데?
네, 엘베
이따가 한 번에
여기 안 털려서 지키면 돼. 안 털려서 지키면 돼. 발전기
근데-
어디서 이렇게 총소리가 나.
근데 왜 우리 둘밖에 없어?
아 사고님 왔어. 사고님 거의 다 왔어.
사고 왔어?
어디서 이렇게 다 저용 같네?
체포에 숨어 있었는데 체포에 엄청 많던데.
다 저용 같네.
다 저용 갔다고?
네.
쟤는 레이건만 들어간다.
들어온다 애들.
엄청 많이 갔다. 일단 여기 있는 애들부터 닦아야 될 듯. 구륙방 쪽에 하나.
구력방 이왕에 부숴놓을게요.
쟤 물론 캐했어. 내가 한 대 때려놓고 캐했어.
나이스. 탄산 발전기 돌아가고 일단 지금 저염 한번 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탄삼에 둘, 셋.
저용 가봐야 돼 이거.
여기도 가야 돼.
탄삼 한번 맞고 갑시다.
네.
어 반지.
저 핑 쪽으로 오시면 돼요.
탄산 반대편이어서.
네.
저기?
오실 거면 핑 쪽으로 오시면 돼요. 뭐야, 구냉방에 탄산 붙어있구나.
네,
네, 탄산 붙어있음.
일단은
여기에 고글 있나 본데? 고글 소리 들린다.
구냉방, 구냉방 앞에 제일보드도 하나 있고 탄삼에.
오.
탄삼 구냉방.
그냥 들어갈게요 일단.
까져 있네.
너 죽었어.
안 까져 있어.
두 명 봤다.
사고방에 하나.
어,
왜 내려 이렇게 했네 미친.
뭐야 이걸 버리네.
개 쌍욕을 하는데.
하나 더 있는데? 나 뺄게. 나 곧 풀려.
네. 문이 없어서 못 도와드려. 이거 구냉방 발전기 끝나면 한번.
어, 시체 어디 있지? 시체 어디 있지?
사고방 내려왔어.
레벨 어,
어, 씨. 나, 나 혼잔데 이거.
예, 핑 쪽에.
어, 구르기 어디 있어?
나 폭포.
폭포 폭포.
아 맞다, 못 먹었어. 아이고야.
어이구.
거기 아까 거기가 있었어.
땅콩님이 여기 엘베비로 가보실래 한번?
저기 저기 땅 총소리 들렸는데?
엘베비 엘베비 하나 있어.
어?
사구님이랑 구릉님이랑 잠깐 붙어주고. 예,
나 그대로 구등방에 있어.
나 체포방에 있어요.
그대로 구등방 하고.
정크 여기 아니야?
에테프 겁나 많네.
여기잖아. 어.
예, 정크 여기 정크에서 막으면 됐듯. 둘은.
우리 그냥 다 같이 내려가자.
아 발전기,
그냥 다 같이 내려가.
발전기 발전기 지키자니까 어디 갔어?
그냥 바로 내려가도
그거 하나만 내려가면은 썰려 이거 우리 안 돼.
레일건방 포기. 레일건방 아직 안 열었거든요. 엘베비로 가셔서 일단 가셔도 되고.
어 나이스 들어갔네. 어?
어,
어 나이스 아니네.
탱탱 오른쪽.
아니 나 안 죽어.
탱탱볼.
탱탱 오른쪽.
오, 야 땅콩이
죽겠다.
야, 야.
피가
왜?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메. 땅콩이 직진 쭉, 직진 쭉.
어, 어.
근데 땅콩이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오, 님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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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잠깐만,
얘들아, 내가 탱킹해야 돼?
개역가잖아, 이거.
얘들아, 내가 탱킹해야 돼?
아 이거 탱탱볼 개역가잖아.
아니, 그 탱탱볼 들어와요. 저거는 이미 없어.
올라가야 돼. 내려.
아, 이거 점코인 망했잖아 이거.
어, 많이.
야, 잠깐만.
나 올라가도 되냐 얘들아?
땅콩이 해봐요. 땅콩이 해봐요. 땅콩이 해봐요.
아니 누가 누가 주가 조작을 갑자기.
땅콩이 십 해봐요. 오메.
아니
땅콩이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땅콩이? 저희 임이요?
땅콩님 A 어 저희 저희. 구릉 쪽으로 <laughs> 합류하시면 되는. 아 탱탱볼은 좀 그런데.
야, 땅콩아, 내가 탱킹 해줘야 될 것 같아.
탱탱볼 좀 심한데.
봤다. 지명 봤어요. 땅콩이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당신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그니까 탱탱볼 해봐.
어, 어서와 망, 망포해.
카오스 와요.
당신 망포에 산 거야.
<laughs> 카오스 오기 한 십 초, 십오 초 전.
십오 초? 맞네.
아니네.
열 명 왔네. 열 명 왔네.
오! 구령님 좀 풀렸어. 어 근데 <laughs> 총알 없나?
너 나이스 나이스.
쟤왜 총알 없나?
땅콩이 피가 왜 저래요?
땅콩이요? 탱탱 맞고
땅콩이랑
탱탱볼 맞은 상태에서 엠티 아빠한테 개처 맞았어요.
네.
땅콩이가 썩었네.
그, 아 그리고 알아두세요. 내가 이제 탱커야. 내가 탱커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구르기가 다 맞아주는 거지?
<laughs> 내가 다 맞아주고 가. 근데
이렇게 썩은 땅콩이는 처음 봐.
아, 안 상했어 안 상했어. 괜찮아 괜찮아. 아직 먹을만해.
썩은 것 같아요.
아직 안, 아직 먹을만해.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먹을만해. 어 님들 어디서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 엘베비 왜 움직여요?
글쎄요. 엘베비에서 직진하면 레일건방 좀
많은데.
엘베 엘베인 전데.
아,
엘베비에서 직진 쭉 하시면 레일건방.
아 일단 갈게요 그냥.
네.
여기 뭐 발전기도 있고 좋아요.
네, 좋아요.
좋긴 해요.
근데 우리 피가 안 좋아요.
아니 그렇게 맞으면 돼요.
야 땅콩이 피 곱하기 이 하면은
어 사고님! 그 그것은 아닌 것 같소.
사고사 어디에요? 저기구나.
신냉 좋아요.
아이고 죽었다 저거는. 어 살았네?
레건 껐어 레건 껐어 레건 껐어 레건 껐어
안 죽었어.
레건 껐어 레건 꺼졌어. 아 얘네 레일건이야.
와 씨.
레건 킨다 레건 킨다.
또?
레건 켜요 레건 켜.
오 빼 빼 빼 빼 빼 빼.
레건 키고 있어 레건 키고 있어. 레건만 가능 막아볼게.
하겠습니다.
레건 간다 레건 간다. 켰다.
오케이 편안하다. 근데 우리 어떻게 해요 이제? 개망했는데.
아 가지 마소 가지 마소.
아니,
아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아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피가 많지 않았어?
핑 쪽에 좀 많아요.
하나 봤다, 둘 봤다, 셋 봤다. 뭐야 저거?
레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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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다 레건 킨다. 레건 키고 있어 레건 키고 있어 조심.
아바 갑죠.
레건 간다 레건 간다.
빼야 돼.
레건 간다 구리님 안돼.
아니야, 흘릴 수 없어.
구르기 개 잘했는데? 좋은데?
이게 나야.
야, 구르기 뭐야? 지려운데요?
나 풀어도 돼?
저 레건방 있어요.
네, 풀어도 돼, 풀어도 돼. 레건방 풀어도 돼.
아,
구르기가 좋았네 방금.
폭포 폭포.
폭포?
나 못 살렸다.
폭포 방해해야지.
야, 얘네 레건 만들어 왔네.
싸워라.
아, 이거 벌책이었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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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싸워라. 와우. 선빵 필승? No no no. 선빵 필패.
아, 이거 위치가 너무 애매하다.
진짜예요.
나 어디에 있어야 되냐 이거? 여기 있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위치가 세상 그지 같은 곳에 잡혀있어 이거.
서로, 서로 죽이다가 알아서 죽을 것 같긴 한데 엠티에프
근데 여섯 명이면 밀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밀어도 되긴 해요. 카오스 카오스 탄삼 쪽에 있어.
근데 사실 지금 아니면 시간이 없어.
지금 아니면 우리 절대 못 이기는데.
발전기 쪽에 다 있어.
땅콩사고 딸피.
아, 오케이.
지금 엠티에프 한번 돌려볼게요. 엠티에프 둘은 안 보인다.
음, 발소리 들린다. 어, 봤다. 하나 봤어.
폭포방 쪽에.
어, 땅콩이 무리하지 마요.
어, 땅콩이 너무 무리하지 마.
무리할 건 구르기밖에 없어요.
아니, 구르기가 왜 쫓아와 나를?
왜 쫓아오긴.
받아들였어.
진짜
나 풀어도 돼?
어, 탄삼에서 풀어도 돼. 어, 거기서 풀어도 돼.
네, 나 풀려, 나 풀려.
지금 엠티에프 돌리고 있긴 한데.
A 게이트 둘, B 게이트 하나, A 게이트 둘, B 게이트 하나.
그냥 밀어, 삼구역 밀어.
A 게이트
삼구역 쪽에 있다.
그
삼구역.
지원 언제 온지 혹시 아세요?
A 게이트에 카오스 두, 카오스 B 게이트에 카오스고 A 게이트에 엠티에프예요 둘 다.
B 오른쪽에 있어요.
이거 하나는 땅콩이한테 맡기고 사구랑 저는 A 갈래요?
B.
그러셔도 될 듯?
B 나 B 왔어.
아니, 여기,
A는 열려 있어요.
지원이 얼마나 B 열려드릴게. 지원 얼마나 남았지 이거 모르겠네.
지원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을 거예요.
네, 한 그 정도 남았음. 지금 빨리 밀어도 돼.
보통 십육 분 정도 오니까.
어, 우리 A 가자, A 가자 우리.
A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쭉쭉.
뭐 있나?
아니 칠구님 엠티에프 위치를 왜 안 알려줘? 질 뻔했다.
라스트 엠티에프 다 지상이에요?
둘. A 위에 둘. 어? 둘인데?
아, 그, 그 라스구나.
어, A 위에 둘 다. A 위에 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밥 맛있다. 앞 바로 앞에 있고 한 대는 멀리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폭 아닌가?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라스트.
뭐야, 자폭이야 이거?
땅콩이 나 정전이 오 초야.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그냥 올라가면 돼.
나 오 초 걸렸어.
누르고 올라가시면 돼요. 눌러도 돼, 눌러, 눌러도 돼.
정전 켰어. 구름다리 쪽에 있거든요. 아니 구름다리가 아니고 끝에 핑 쪽. 나 떨어졌네.
Nice.
<laughs>
Nice.
Nice 지지 nice.
아니 왜 이렇게 허무하게 떨어져 주고.
이기네.
이걸 이겼어.
아니
이걸 이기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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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왜 이렇게 허무하게 주고.
밟아.